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야권의 대권 선두주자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한 소개와 관련 테마주를 간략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윤 전 총장은 검찰총장 사퇴 전부터 야권에서 지지하는 대권주자로서 부각되고 있었고, 최근 실시된 차기 대선주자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여야 후보 통틀어 선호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현 정권의 부동산 정책 실패로 인한 여당에 대한 불신과 야당의 기존 대권주자 부재 속에서 상당한 기대를 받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식시장에서는 학연, 지연, 혈연을 동원하여 테마주를 만들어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련 기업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NE능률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교재 및 서적을 출판하는 기업으로 베스트셀러 영어학습 교재를 통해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NE능률의 최대 주주인 윤호중 한국야쿠르트 회장이 윤 전 총장과 종친회 소속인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급등 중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연히 NE능률 측은 한국거래소의 현저한 시황 변동에 대한 조회 공시 요구에 사실 무근이라는 내용으로 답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지루한 횡보를 유지하다가 삼월 이후 상승폭을 넓혀 사월 고점까지 칠백삼십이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엄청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는 저점 대비 오백오십 퍼센트 상승 수준에서 횡보 중입니다. 두 번째는 서연탑메탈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설립되어 자동차 금형과 굴삭기 캐빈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것이 주된 기업입니다. 서연탑메탈은 지주회사인 서연그룹의 사외이사가 윤석열과 같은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 출신이며 서울대학교 법대 동문이라는 것 때문에 관련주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점 대비 백십사 퍼센트가량 상승하였다가 현재는 칠십 퍼센트 상승 수준에서 횡보 중입니다. 세 번째는 깨끗한 나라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설립되어 천구백칠십오 년 코스피에 상장되었고 포장재, 제지 및 화장지류, 티슈류 등을 제조, 판매하는 생활용품 관련 기업입니다. 코로나십구와 미세먼지 이슈에 수혜를 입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깨끗한 나라는 현재 사외이사가 전 서울남부지검 증권범죄합동수사단장을 맡았던 김현기로 알려져서 주가가 상승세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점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가량 상승하였다가 현재 하락, 횡보 중입니다. 네 번째는 덕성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설립되어 합성피혁의 제조 판매 등을 주 영업 목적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상장되었습니다. 덕성의 대표이사와 사외이사가 윤석열 전 총장과 같은 대학교 동문이라는 사실 때문에 오름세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지루한 하락 횡보를 보이다가 삼월 이후 급등하여 무려 삼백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모습입니다. 다섯 번째로 한국테크놀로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전기 및 전자부품 통신기기, 방송장비 제조 및 도소매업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되었고 이천일 년 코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의 절친 문강배 변호사가 이사로 선임되면서 관련주로 편입되었습니다. 지난 이, 삼월 위 지루한 하락 횡보를 마치고 급등하여 이천이십일 년 저점 대비 백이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루페인트입니다. 노루페인트는 윤석열 전 총장의 부인인 김건희 씨가 운영하는 코바나 콘텐츠에서 기획하였던 전시회에 노루페인트가 후원하였다는 사실이 알려져 관련주가 되었습니다. 지난 이월 팔천팔백오십 원 부근을 저점으로 칠십구 퍼센트가량 상승하였고, 최근 리얼미터 실시한 대선 후보 여론조사에서 윤 전 총장이 일 위를 하자 급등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야권의 대권 선두주자 일 순위로 거론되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한 이야기와 관련 테마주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위에서 보셨다시피 관련주는 혈연 또는 지연, 학연으로 이루어져서 실제 기업의 가치와는 상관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서 꾸준한 수익을 보는 방법은 테마주를 찾는 방법이 아닙니다. 다만 테마주를 잘 이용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합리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치투자를 실천하면서 뜻밖의 행운도 만들어보고 싶다면 가투로와 함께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가투로캠퍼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